안녕하세요. A게임티비입니다. 어, 오늘도 합성을 가지고 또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어, 합성을 한번 좀 이야기를 하자면 지금 이제 도감에 보면은 가격들이 정말 천차만별로 뛰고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어, 일반 무기들이 가격이 많이 오른 것도 있고 많이 떨어진 것들도 있어요. 이런 희귀 건틀렛 같은 경우 상점에 들어가서 한번 보게 되면은 이게 구짜리가 지금 육십오 원밖에 하지 않습니다. 육십오 다이아. 그러다 보니까 보통 구까지를 만, 어, 뽑기로 뽑을 수가, 마, 만들 수가 있는데, 어, 이게 육십오면은 손해가 크죠. 왜냐면 육십오, 제 구짜리를 뽑, 뽑기 위해서는 일단, 어, 칠짜리 무기 두 개를 넣고 일반 세 개를 넣어야지, 예, 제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 이거거나 아니면은 방어구, 어, 오짜리, 오짜리 두 개 넣고 기본 세 개를 넣고 돌리면서 운이 좋으면 열두 시는 안 나옵니다. 열두 시는 안 나오지만 아래쪽에서 걸릴 확률이 그래도 있는데, 이렇게 노력해서 뽑아봤자 가격이 백 원, 백 다이아도 안 하는데 저런 것들은 참 큰 손해인 것 같고요. 저기서 저게 다 손해는 아니에요. 그래서 아이템들 잘 보시면 이런 구짜리 대제의 활 있죠. 고급 활. 이런 활들은 보시면, 어, 구짜리가 백이십 다이아나 합니다. 백이십 다이아. 예, 백이십 다이아나 하는데 얘는 만들 수가 있죠. 얘들은, 얘는 뭘로 만들 수 있냐면 방금 이 오짜리 두 개라든지 요 칠짜리 무기 두 개를 놓고 일반 세 개를 놓고 돌리면 열두 시에 나오게 돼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열두 시가 가장 많이 걸리고 아홉 시가 그 다음으로 많이 걸리죠. 근데 이게 다릅니다. 어떨 때는 열두 시랑 다섯 시, 어쩔 때는 열두 시랑 어, 다섯 시가 걸릴 수가 있어요. 세 시는 무조건 빼고요. 세 시는 아주 희귀한 확률로 걸리는데 어쩔 때 걸리냐면은, 어, 열두 시랑, 어, 일곱 시, 예, 다섯 시가, 다섯 시 아이템들이 엄청 안 나올 때 있죠. 와, 이게 뭐야 할 때, 어, 그럴 때 나오기도 하고요. 아니면은 이 세 시 쪽에 있는 아이템이 완전 허접한 거 있잖아요. 와, 이거 뭐야, 세 시에 이렇게 허접한 아이템이 나올 수 있어? 이럴 때 이제 세 시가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다 확률적으로 좀 조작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돌리다 보면은 아까 전에 십일, 어, 구짜리 아이템이 열두 시에 뜨게 되는데 그때 이제 하게 되는 거고, 자, 지금 이거 같은 경우 칠 사스 셔츠가 얼마일까요? 어, 육십오 원이죠. 손해입니다. 이런 것들도. 칠짜리도 보면은, 어, 칠짜리도 보면 구십구. 그러니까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지금 돌리면 안 돼요. 어, 제가 지금 돌리면서 이게 지금 제가 팔만 다이아를 모았는데 아마 한 십만 다이아까지 모았다가 지금 팔만이 된 것 같아요. 물론 이번 이벤트 때문에 많이 좀 구매한 게 있어서 그렇습니다. 아, 이번에 참 이벤트 샵에서 이 이벤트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 고대 장신구 패키지 있죠? 고대 방-, 장신구 패키지랑 고대 인장 패키지 사천 다이아는 꼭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 물론 고레벨 분들은 필요고요. 저는 그 바람에 인장을 오짜리로 다 맞췄습니다. 오짜리로 맞추고 반지도 오, 사짜리가 두 개였는데 요거 하나 오 맞추고 요거 하나 오 맞춰가지고 전체를 다 오로 맞췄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 육짜리 이 용사의 배트를, 어, 이천팔백 원인가 이천구백 원 주고 샀어요. 어, 실제 따지고 보면 이천 원밖에 안 하는데 왜 그렇게 웃돈 주고 샀냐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다른 건 다 똑같아도 지금 경험치 획득 확률이 제가, 어, 여기 한번 딴 건 눌러야 되나? 아, 다시 눌러볼게요. 경험치 획득 확률이 오 퍼센트로 돼 있더라고요. 힘도사의 치명타 확률 오 퍼센트. 그래서 경험치 아무래도 제가, 어, 레벨업을 안 한다, 어, 레벨업이 뭐 천천히 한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경험치 욕심이 있어가지고 이걸 구매했고요. 물론 아주 열심히 하고 이 게임을 뭐랄까, 어, 효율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비제이 분들도 유명한 비제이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 보면 벌써 제 레벨을 뛰어넘었습니다. 제가 사백, 사백 일 동안 한 거보다 신섭 열려서 하시는데 더 많은 레벨업을 하셨더라고요. 저는 이제 효율적인 사냥을 지금 못하고 있는데요. 대신에 이제 맨날 하는 건 합성을 통해 가지고 아이템, 어, 도감 맞추고 하는 그런 작업들을 하고 있어요. 도감도 꽤 많이 맞췄습니다. 음, 도감 달성이 삼백팔십일이나 됐네요. 어, 계속 틈나는 대로 도감 작업을 하면서 또 중복되는 건 거래소를 통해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판매 등록에도 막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방법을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해봤어요. 아, 이게 어떤 것 만들어도 돈이 되고 어떤 것 만들어도 돈이 안 되는데 싶어서 이제 검색을 제가 원래는 하나하나씩 들어갔는데 항상 이렇게 전체로 이렇게 보면서, 어, 가격들이 좀 낮은 것들이 있어요. 이렇게 육십 원짜리 들어가다 보면 실수로 올릴 때가 있어요. 백팔 원을 만약에 백, 아, 십 원에 올릴 때도 있고, 그런 실수한 것들을 한 두세 개 정도 건졌던 것 같고요. 그걸 그래서 되팔게 해가지고 만약에 백팔 원짜리 백팔 다이아인데 십 원에 팔면 제가 거의 뭐 구십 다이아 이상 이득을 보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요. 어, 아니면은 가격이 조금 턱없이 좀 낮게 측정되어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제가 이제 또 구매를 해갖고 되팔게 하는 식으로 어, 올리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을 좀 써봤습니다. 그런데 그게 큰 효과가 없더라고요. 어, 뭐랄까, 이 마땅히 이걸로만 하기에는 맨날 이것만 쳐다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 그러면은 좀 저렴한 아이템을 구입을 해가지고 해야겠다 싶어서 육십 다이아가 아니라 한 어, 오십오 다이아나 오십 다이아, 적게는 사십오 다이아까지 나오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걸 딱 구입하려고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둘러보는데 이게 이미 저와 같은 생각을 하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오십 다이아가 지금 있나? 오십오 다이아, 어, 지금은 운이 좋네요. 어, 보세요. 없죠. 방금 여기 보시면은 최저가가 오십오잖아요. 들어가 보면 없습니다. 자, 보셨죠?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미리미리 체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여기, 어, 오십구, 오십팔 다이아? 오십팔 다이아는 있겠지? 있겠구나. 오십오나 오십 다이아로 올라오는 물건이 있으면 잽싸게 구입하려고 봐도 이 보세요. 없죠? 광전사의 망토 오십오인데 들어가 보면 없어요. 그래서 찾아낸 방법은 뭐냐면 육십 다이아가 있으면 항상 들어가 봅니다. 이렇게 들어가 보고, 너무 불편하죠. 예, 저도 그 불편한 점은 아는데 싸게 살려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육십 다이아 쪽에 들어가 보고 올라온 게 없구나. 이게 바깥쪽에 갱신이 굉장히 늦어요. 그래서 이미 여기 오십오 다이아가 올라와 있는데 밖에는 아직 표시가 안 돼 있고, 밖에서 이게 오십 다이아가 있어서 들어가 보면 어, 여긴 있네요. 이럴 때는 오십 다이아 주고 구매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오십 다이아로 구매를 하고 또 이렇게 계속 찾아보는 거죠. 너무 노가다라 생각할 수 있는데 뭐 저야 이런 합성을 즐겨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건 뭐 상관이 없는데요. 뭐 초보분들 시간이 자동 사냥이니까 시간이 될 땐 이런 방식으로 하시는 게 좋고, 어, 녹색 아이템은 항상 어떤 게 비싼지를 좀 잘 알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제 이렇게 만, 구한 아이템들이 이렇게 많이 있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많은 돈을 써가면서 이제 했는데, 이런 같은 경우는 일단 강화를 시도를 합니다. 다중 강화를 준비해서 주문서를, 어, 방어구를 넣고 요거 통일 등급 통일 강화 적용하고, 어, 삼 강화를 해야 되겠죠. 연속 강화 삼 강화를 하고 축복 주문서를 바릅니다. 그리고 좋은 게 뜨면은 판매를 하고 안 뜨면은 이제 합성을 시키는 거죠. 자, 여기서 일반 강화 가서 주문서 넣고, 지금은 뭐 강화가 많이 되든 안 되든 뭐 육이 떴네요. 오, 삼이 떴네. 자, 그리고 사가 뜨고요. 또 요것도 돌려가지고 오가 뜨고요. 요거는 사가 뜨고 오가 뜨고, 요거는 사가 뜨고, 요거는 오가 뜨고 사가 떴네요. 자, 여기서 버려야 될 건 사, 사, 사 요런 건 버려야겠죠. 오짜리 요거는 가격이 좀 되는지 보고 육짜리는 당연히 팔아야겠죠. 자, 거래소에 갑니다. 어, 판매 등록에서 제가 뽑은 게 육, 오고 정사잖아요. 어, 오고 정사는 뭐 저는 많이 했기 때문에 가격이 그렇게 많이 나오질 않는데요. 구십오 다이아니까 팔면 되겠죠. 이건 구십사 다이아로 팔면 될 것 같습니다. 구십사 다이아로 이런 식으로 팔아버리고요. 올려놓고 나머지 실패한 것들 있죠. 실패한 것들은 이제 합성에 들어갑니다. 어, 사짜리 먼저 넣고요. 그냥 기본 세 개를, 아, 네 개를 넣고 결과 예측을 돌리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장비를 뽑아야 되는데요. 물론 열두 시만 바라보고 하는 겁니다. 어, 처형인의 클론은 굉장히 돈이 되고 마족도 좋죠. 구마나 지팡이가 돈이 안 될 겁니다. 구마나 지팡이가 오십 원밖에 안 하죠. 이거는 돌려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어, 물론, 어, 오십 원이니까 뭐 한번 로또를 기대해 봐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이건 돌리진 않습니다. 어, 전사의 판금이 만약에 설마 걸리면은 구십오로 손해는 안 보는데요. 이게 이제, 어, 열두 시가 제일 많이 걸리다 보니까 제가 이걸 피하긴 하는데, 운이 좋으면은 뭐 처형의 클로나 마조의 가죽 셔츠도 걸리겠죠. 영상이니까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예, 구마나 지팡이 걸렸고요. 별로 좋은 게 아니죠. 자, 그 다음 다시 이렇게 돌리게 됩니다. 자, 하나 더 놓고요. 또 결과 예측을 해서 돌려봅니다. 자, 열두 시, 열두 시를 바라보고 돌립니다. 열두 시가 최소한 무기는 구짜리가 돼야 돼요. 팔짜리 같은 건 하면 안 되고요. 마족의 가시방패 같은 경우가 별로 좋지가 않고요. 어, 마력의 활 그래도 밥, 값을 받을 수 있걸. 아, 구십 원이네요. 음, 금빛 사슬 좋고 만화 지팡이 좋고 왕의 목걸이는 별로일 텐데요. 육십이네요. 어, 지금은 뭐 크게 손해는 아닌데니까 이런 거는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합성을 해서 돌려보기. 구마력의 활이 나왔네요. 아, 자, 그리고 요렇게 해가지고 하는 게 이제 효과적이고요. 자, 어, 거래소에 들어가면 방금 내가 얼마였지? 구십 원이었는데 까먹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구마력의 활이 얼마였더라? 그럼 검색해서 무기 들어가서 활을 보고 밑에 내려서 이런 식으로 보면서 판매 등록을 팔십구 원으로 올리지 마시고요. 조금 더 빠른 방법은 과감하게 끄고 활 있죠? 팔, 팔려고 하시는 활, 어, 정리를 한번 하도록 할게요. 팔려고 하는 활을 눌러가지고 거래소 보고 요렇게 구십 원이다. 여기서 팔십구로 올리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서 여기서 그래서 팔십구로 올리면은 이게 또 효과적이에요. 요거 구 레이피어 또 올려야 되잖아요. 그땐 끄고요. 어, 구 레이피어를 이렇게 꼭 눌러서 거래소를 눌린 다음에 구 레이피어를 보고 육십 원. 아, 그럼 팔, 별로 돈이 안 되니까 안 팔겠죠. 이게 왜 이런 문제가 생기냐면, 예전에는 거래소 들어갔을 때, 어, 이거를 왜 패치를 했는지 아직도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걸 클릭하면은 현재 가격이 여기 바로 나왔었거든요. 근데 그때 한번 패치를 하고 상점이 굉장히 불편하다라고 그렇게 의견을 줬는데 이거 그대로 묵살하고 그냥 가버렸어요. 그, 그때 방식이 되게 좋았거든요. 이때 상점 최저가가 떴었어요. 이때 예전에는. 근데 지금 패치 이후에는 그게 바뀌어버린 거예요. 이게, 어, 최근 이십팔 일간의 가격으로 바뀌어버린 거예요.
아, 이거 되돌릴 수 없을까요? 뭐 수개월이 지났지만 도대체 누가 이걸 기획했는지 모르겠어요. 그 당시에는 딱 이것만 눌리면 현재 최저가가 나오기 때문에 바로 여기서 올려가지고 갈 필요가 없었는데 지금은 이거 일일이 가서 봐야 되는 그런 문제점이 있어요. 하기야 수개월이 지나도 되돌릴 생각을 안 하는 거 보면 음, 그 개발자가 뭐 개발자 마음이니까 그건 어쩔 수 없죠. 이런 식으로 해서 저는 요즘 음, 아이템을 돌리고요. 하나 더 돌리는 건 있습니다. 지금 팔짜리 아이템들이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요. 팔짜리 아이템이 이십 원 정도에 나옵니다. 팔짜리 아이템이면은 갑옷으로 치면 육짜리 아이템이죠. 육짜리 아이템을 두 개 놓고 돌리면은 또 좋은 결과를 볼 수가 있어요. 어, 이렇게 돌려보면서 어, 구힘의 가더 이런 것들은 필요가 없죠. 어, 이런 식으로 돌리면서 마음에 드는 아이템이 나올 때 가끔씩 팔짜리 두 개 돌리거나 어, 구짜리가 싸게 나올 땐 구짜리도 돌리고요. 나머지는 방금 말씀드렸듯이 영웅을 이용해 가지고 돌리는 그런 방법으로 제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팔명궁의 모자 좋죠. 어, 이거 요런 건 괜찮습니다. 요런 거는 합성을 해서 결과를 보면 팔명궁이 걸렸죠. 그러면 팔명궁은 어, 가방에서 정렬 한번 돌리고요. 팔명궁의 거는 모자는 얼마일까요? 팔명궁은 구십오 원이네요. 어, 그래도 가격이 좀 떨어졌네요. 이게, 이게 가격이 막 오르락내리락 하다 보니까 오늘 하루만 올린 것만 해도 벌써 이렇게 하루 만에 이백오십 원을 설정하신 분인데 구십오 원까지 떨어졌네요. 구십사 원에 하면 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아이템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제 캐릭터 전체가 다 판매를 하고 있어요. 다 그 캐릭터를 다 슬롯을 만들어서 지금 현재 이 캐릭터는 오늘 이렇게 팔렸고요. 많이 팔렸네요. 어디까지 팔린 거야? 칠월 팔일이 어, 칠월 팔일이 여기서부터네요. 오백삼십삼, 이백육십, 팔십사 원, 백 원, 이백이십팔 원 다 푼돈이죠. 구십육 원, 구십이 원, 십 년에 갑옷 괜히 들고 있는 것 같아서 팔아서 천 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팔십 원, 팔십 원 이런 식으로 팔아서 지금 팔만 이천구백 다이아가 모였네요. 원래 십만 다이아를 모았었는데 십만 다이아를 제가 실험도 하고 장비도 상점에서 사고 도감도 맞추고 하면서 많이 썼어요. 음, 지금 제가 바라보고 있는 거는 각성 용살자 힐버드입니다. 어, 지금 육만에 나와 있는데요. 이것도 너무 비싸요. 어, 물론 만드신 분들한테는 비싼 건 아니죠. 근데 제가 생각엔 좀 비싸요. 조금 더, 더 높은 등급의 헬버드가 가격이 이렇게 나오면은, 어, 용살자 시리즈로, 각성 용살자 시리즈로 전 다 맞출 계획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맞추는 게 좋다고 조언들도 많이 해주셔가지고, 어, 오늘 주저리 주저리 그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요. 그래도 나름 정리해서 얘기하려고 했는데 좀 길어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이게임티비였습니다.